오늘 오랜만에 솔트레이크 시내로 나왔습니다. 지금 여기는 오백 South Courthouse 경전철역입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시내 중심까지 타고 내리는 모든 전철과 버스는 무료입니다. 자세한 것은 솔트레이크 시티 첫 영상에 잘 나와 있습니다. 또한 이 역에서 솔트레이크 국제공항과 유타 대학으로 가는 전철로 갈아탈 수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것은 리틀 아메리카 호텔입니다. 아침 또는 점심 뷔페가 아주 좋습니다. 길 건너 동쪽엔 그랜드 아메리카 호텔이 있습니다. 솔트레이크시에서 제일 큰 호텔이며 이천일 년에 문을 열었습니다. 길 건너 북쪽엔 카운티 검찰청과 주 및 시 법원이 보입니다. 법원 입구입니다. 이 도로는 State Street입니다. 길 건너 동쪽엔 워싱턴 스퀘어 공원이 있고 공원 중간에 솔트레이크 시정부 청사가 있습니다. 지금은 평일 오전 이른 시간이라서 공원에 사람들이 없습니다. 서쪽 입구입니다. 남녀 어린이상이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그 뒤에는 솔트레이크시와 카운티 정부 청사입니다. 천팔백구십일 년부터 구십사 년에 걸쳐 빅토리아 양식으로 건립되었습니다. 천팔백구십육 년에 유타가 정식주로 연방에 가입될 때부터 천구백십오 년 유타 주정부 청사가 완공될 때까지 유타주 의회 의사당으로 역할을 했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부터 천구백팔십구 년에 걸쳐 개조 및 보수가 이루어졌고 천구백팔십 년대에 카운티 정부 청사가 이천백 South State Street로 옮겨간 후부터 솔트레이크시 단독 청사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동쪽에서 본 청사입니다. 중앙에 있는 시계탑이 랜드마크입니다. 북쪽 출입구입니다. 청사 동쪽에 있는 유타 인디안 상입니다. 길 건너 동쪽에는 솔트레이크시 경찰국과 공공도서관이 있습니다. 세계적인 건축가 모시 사프디가 디자인한 이천삼 년 이월에 완공된 육 층 도서관 건물입니다. 도서관 동쪽면입니다. 도서관 입구가 있는 남쪽면입니다. 유리는 유브이 광선과 열 차단용 유리입니다. 책과 다른 자료들 합쳐서 오십만 개 이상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백 석의 시청각실이 있습니다. 초승달벽입니다. 여러 기업들의 홍보 부스입니다.
초승달 벽을 타고 또는 엘리베이터로 옥상에 있는 테라스에 접근할 수 있는데 그곳에서 삼백육십 도로 보는 솔트레이크 계곡의 풍경은 정말 아름답습니다. 야경은 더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은 보수공사 때문에 출입금지입니다. 도서관 입구 앞 남쪽에 미니 가든도 꾸며져 있습니다. 도서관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평일 오전이라 한산합니다. 도서관 주위에 노숙인들이 많이 있고 안에도 노숙인 놀이터 느낌이 있습니다. 물론 그들도 공공시설물을 사용할 권리가 있습니다. 미니 상점들입니다. 간단한 먹거리와 음료를 살 수 있습니다. 일 층은 씨디와 디비디를 포함한 시청각 자료를 갖추고 있습니다. 도서관에서 제일 인기 있는 자료들입니다. 그리고 테크놀로지 센터가 있어서 인터넷 사용을 할 수 있고 컴퓨터 교육도 하고 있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도서관은 이 층으로 올라갈수록 소음이 줄어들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그래서 독서와 공부는 높은 층에서 하도록 권장되고 있습니다. 이 층은 청소년들을 위한 층이며 신문과 잡지도 전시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삼 층은 언어와 외국어를 공부할 수 있는 자료들을 보유하고 있으며 사 층은 고서와 희귀 자료들이 있고 또한 갤러리가 있어 그림, 사진, 콜라주와 조각품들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옥상엔 테라스가 있고 또한 꿀벌집이 있어 꿀벌들의 행동과 습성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매년 꿀벌들은 삼십사에서 백십삼 킬로그램의 꿀을 만들고 벌꿀 맛보기 행사를 통해 대중들과 나누고 있습니다. 다시 일 층으로 내려왔습니다. 저기 구석에 무엇인가 보입니다. 다가가 보니 거대한 체스판과 체스용 말들입니다. 지하 일 층엔 퀼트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잠시 감상을 하겠습니다. 적혀있는 가격들이 만만치 않습니다.
도서관 남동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약간 특이하고 아주 의미 있는 공원이 있는데 이름은 The Celebration of Life Donor Monument입니다. 이천사 년에 건립되었는데 장기 기증을 하고 돌아가셨거나 살아계신 분들을 기리기 위해 조성되었습니다. 그분들의 이름을 남쪽 유리담장 위에 새겨서 기념하고 있습니다. 매년 오백여 명의 이름이 새롭게 새겨지고 있습니다. 기증자의 가족들도 자주 들러 기증자의 사랑과 인류애를 기억하고 추모하고 있습니다. 곳곳에 새 생명의 연속성을 상징하는 아기와 어린이들의 조각상들이 있습니다. 공원 조성을 위해 재정적 기부를 한 개인과 단체의 명단입니다. 유리담장에 기증자의 이름이 각인되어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보수 및 재정비 사업대의 재정적 기부자 명단입니다.
이 다리를 지나가려니 묘한 생각이 듭니다. 신체나 장기 기증자들에 의해 새 생명을 얻어 세상에 다시 나가는 느낌입니다. 다시 법원 앞 State Street로 나왔습니다. State Street과 사백 South가 만나는 사거리입니다. 빨간 라인 전철이 오른쪽으로 유타대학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State Street를 따라 다운타운 쪽으로 식당 및 여러 가게들이 즐비해 있습니다. 아직 이른 시간이라서 문을 연 가게가 많이 없습니다. 세월이 갈수록 상권이 State Street보다는 서쪽에 있는 Main Street로 옮겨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아직도 이 길을 따라 역사와 전통을 간직하고 있는 가게들이 몇 있지만 히말라야 식당인데 인도와 네팔 음식 점심 뷔페입니다. 정면엔 아렘파스 베네수엘라 식당인데 채식주의자를 위한 메뉴도 갖추고 있습니다. 여기는 타투샵입니다. 그 옆은 피자 가게 파이홀, 라이브 공연과 술을 즐길 수 있는 Wasted Space, 중국 및 동남아 식당인 Ginger Street Salt Lake City, 디저트도 훌륭합니다. 앞에 동서로 난 길은 유명한 브로드웨이 길입니다. 이 길은 이백 South입니다. 이 길 따라 서쪽으로 조금만 가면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캐피톨 극장이 나옵니다.